제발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더 이상 옆에서 죽는 동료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아마 참여율이 조금 저조하지 않는가.
기부가 없으면은 정말 그냥 기본적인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생활만 정부 지원으로 해결되고.
최영일 평론가, 임방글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구의역에서 스크린도어 고치다 죽은 청년 기억하시죠?
네.
또 포항제철소 냉각기 교체 작업하다가 죽은 4명도, 이번에 발전소 컨테이너 벨트에 끼어서 숨진 23살의 청년도 모두 하청업체 직원들입니다. 그들은 왜 자기 회사도 아닌 곳에서, 그 위험한 곳에서 일하게 됐을까? 이 문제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사진 한 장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23살 김용균 씨가 이달 1일 날 찍은 겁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안전을 담보해달라 이렇게 외쳤는데, 그리고 열흘 뒤인 그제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숨졌습니다. 화력발전소에 있는 컨베이어 벨트에서 사고 경위를 잠깐 설명해 주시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태안 화력발전소입니다.
네.
서부발전 산하에 있는 발전소고요.
네.
예, 한전에서 이제 이 발전소들을 다 민영화했죠.
다 민영화됐죠. 네.
그런데 이제 이 태안 화력발전소 소속, 서부발전 소속도 아니고 그 원청업체고요. 거기서 이제 하청을 받은 하청 노동자입니다. 근데 컨베이어 벨트에 청소 작업 등을 하는 현장 운전원이었어요.
네.
근데 굉장히 성실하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날도 컨베이어 벨트에 여러 가지 손질을 하다가 회전체에 끼어 들어가서 사망을 하게 된 건데요.
자, 사실은 이 사고 전후해서 이 회사 측의 대응, 정황이 참 참담합니다.
네. 잠시 후에 여쭤보겠습니다. 임방글 변호사는 저 사진 보면 어떤 생각 드셨어요?
저는 지금 저 피해자 저 분이 김용균 씨가 23살이고요.
김용균 씨. 네. 네.
군대를 제대하고 지금 처음 일을 시작해서 3개월 만에 이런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건데 굉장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맞습니다.
네.
우리가 뒤에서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굉장히 위험한 작업을 이렇게 일을 시작한 지 3개월밖에 안 된 저 청년이 혼자 했다라는 점과 그 컨테이너 벨트에 끼인 상태에서도 그 사망이 한참 뒤인 4-5시간 이후에서야 발견될 수밖에 없었던 그 외로운 현장에서 혼자 굉장히 고통스럽게 죽어갔을 그 청년을 생각하면 굉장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마음이 아픕니다.
네. 네. 5시간이나 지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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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균 씨는 방금 최영일 평론가 설명한 것처럼 서부발전에서 하청준 한국발전기술이라는 하청업체 비정규직 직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 보겠습니다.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김용균 씨의 어머니고요.
점에 대해서 같은 노동자로서 매우 안타깝고 서글프고
아유, 우리 아들 돌려줘요.
발전 산업의 더 이상 하는
앞으로 어떻게 살라고 이러는 거예요. 못 살아요. 아들 없이. 아들 없이 못 살아요.
현실은 너무나.
이 사고가 김용균 씨가 여기 일자리 잡고 석 달 만에 터진 일입니다.
네.
컨베이어 벨트가 잘 들어가는지 순찰하고 청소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컨베이어 벨트라고 이제 석탄을 운반해요. 워낙 이제 성격이 또 꼼꼼했고 또 성실했다고 그렇습니다. 잘 안 보는 어떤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보려다가 그만 회전체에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아,
상당히 위험한 업무였지만 현장에는 파견직인 김용균 씨 한 명 있었고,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에 끼었는데 누구도 그 사실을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2인 1조로 일을 할 수 있게 개선해 달라.
예.
설비가 이렇게 위험천만하니 설비도 좀 고쳐달라를 수없이 요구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된 거예요.
아.
예견된 인재였어요.
왜 우리가 이런 일을 겪어야 되는지, 앞으로도 이런 일 겪어야지 시정이 되는 건지, 지금 바로 시정이 될 수 있는 건지 그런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수없이 요구했다는데 저도 이 프로그램 수년간 진행하면서 수없이 2인 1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시청자분들한테 참 죄송스럽고 2인 1조로 해야 되는 거죠. 저 규정이 바뀌었잖아요, 원래.
네, 맞습니다.
위험한 업무 할 때. 네.
게다가 아예 저 회사에 있는 그 내부 지침에 의해서도 이 분진과 소음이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둘이 동행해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다고 해요.
네. 네.
지금 사망한 저 직원 같은 경우가 일했던 그 지역도 굉장히 소음과 분진이 많은 곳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회사 지침으로도 저것은 두 사람이 함께 한 조로 근무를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안 지켜진 거군요. 네.
그 전부터 이 직원들이, 이 하청업체 직원들이 여기 너무 위험하니까 2인 1조로 일을 하게 해달라고 수차례 회사 측에 요구를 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렇게 지켜지지 않은 이유는 결국은 돈입니다.
네.
결국은 인력이 부족하고 돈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비용이겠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또 5시간이나 지나서 세상에, 아니 라인 밖에 무슨 창고도 아니고 공장 안에서 컨베이어 벨트에 끼었는데 5시간 지나서 발견됐습니다.
네. 네.
먼저 회사 측 입장, 서부발전 측의 입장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경찰이 안 신고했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나요. 그렇게 이제 확인을 했더니 아니 너보고 신고하라 그랬는데 왜 신고 안 했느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아니 저도 납득이 안 됩니다. 사람이 어디 팔이 부러진, 그것도 납득이 안 되지만 사람이 죽었는데.
네. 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자, 이 사망한 상태에서 5시간 동안 발견되지 않았다가 뒤늦게 발견된 것이 아니고 발견한 이후에 시신이 4-5시간 동안 방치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왜? 회사가 대책회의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에서 시신을 찾고 시신을 기계에서 꺼내고 회사는 그 기계를 다시 가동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신은 방치되어 있는 4-5시간 동안 회사는 대책회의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의혹이 있냐 하면 이 사망을 감추려고 했던 정황이 나옵니다. 현장에서 그 회사의 지시를 들은 작업자가 어이가 없어서 녹취를 한 내용도 나오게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자, 그 장소는, 사망한 장소는 혼자서도 갈 수 있는 곳으로, 순찰할 수 있는 곳으로 지침이 되어 있다라고 회사는 이야기를 하면서
네. 그거는 2인 1조 원칙을 무마하기 위한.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거기는 순찰만 하는 곳이지 특별히 작업을 하는 곳은 아니다. 그러니까 육안으로 이제 확인만 하는 곳이라는 거죠.
네.
근데 이 동료 작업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삽도 놓여 있고요. 작업 장비들이 놓여 있고 필요하다면 뭔가 컨베이어 벨트에 조치를 취하기도 하고 심지어 그것을 이제 돌고 왔다는 점검 일지까지도 체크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곳은 잘 들어가지 않는 공간에 이 직원이 들어갔다가 사고를 당한 것이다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합니다. 하루에 3번 이상도 가는 곳이라고 이 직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회사가 지금 대책회의를 했다는 것은 이 김군의 사망을 그야말로 가리기 위한 대책회의를 한 것이고 그동안 시신은 방치돼 있었고 기계는 작동하고 있었는데 고용노동부가 가서 기계를 멈추시오 해서 그때 기계를 멈췄습니다.
네.
그러니까 회사가 뭘 한 건지 저는 이 부분이 좀 명백히 드러나야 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 태안 화력발전소는 사고가 이번뿐만이 아닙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지난 2013년 태안 화력발전소에서는 크레인 해체 작업을 하던 노동자 2명이 추락해서 그중에 1명이 숨졌고요. 역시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지난해에도 노동자 1명이 기계에 끼어서 죽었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들은 그래서 여기서 일하면서 죽지 않고 일하게 해달라.
제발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더 이상 옆에서 죽는 동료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이게 지난 10월 18일 날 국회 가서 우리가 너무 위험한 일 하니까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했는데 이틀 전에 또 죽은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서부발전은 무재해 사업장으로 지정돼 있고
네, 맞습니다.
네.
무재해 사업장이 몇 년 동안 지정되면서 산재 보험료까지 감면을 받았다고요?
지원받죠?
22억 한 4,600만 원 정도 보험료를 감액받았고요.
이건 또 무슨 이야기입니까?
뿐만 아니라 무재해 포상금이라면서 직원들에게 포상금도 지급을 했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태안 화력발전소 지금 사망사고가 쭉 있었잖아요. 2010년부터 지금까지 그 태안 화력발전소에서만 하청 노동자 12명이 사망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감액받을 수 있을까요?
네.
왜냐하면 하청업체의 재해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청업체 재해는 이 원청의 재해로 산정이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죄 판정을 받았던 겁니다.
네. 만약 저희 회사에서 KBS에서 무슨 출연자나 뭐 외주업체가 와서 이런 프로그램을 하다가 계속 사람이 숨져도 KBS 책임이 아니겠네요.
네.
외부 업체가 와서 촬영하다가 사고 나면요.
그러니까 예, 정규직만 안전하면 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처음에 이제 위험의 외주화라고 말씀하신 게 우리가 3D라는 말을 참 오래전부터 했는데 이게 더럽고 위험하고 그리고 이게 안전하지 힘든 그런 작업들을 자꾸 외주화하다 보니까 이 하청업체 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위험한 일을 하다 사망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최근에 타워 크레인 무너진 사건들을 생각해 보세요.
네.
모두 다 휴일에 비정규직 하청업체 근로자들이 일하다가 사고가 나는데 똑같습니다.
네.
2인 1조 규정 안 지키고요. 안전규정 안 지키고요. 심지어 숙련되지 않은 작업자를 마구 투입하고요. 그리고 아래서 그것을 누군가 컨트롤하면서 수신호 해줘야 되는 사람도 없고요. 지금 현재 컨베이어 벨트가 공장에 등장한 지가 100년이 넘었습니다.
네.
이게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미국에서 대공장 체제에 처음 도입된 게 컨베이어 벨트인데, 네, 지금까지도 이 공장에서 이용되고 있는 컨베이어 벨트에 안전장치가 없다.
포드차에 들어왔죠. 네.
그리고 거기에 사람이 들어가서 사망했는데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뭐와 똑같냐면요. 제주 생수공장에서 실습생 사망했습니다.
네.
이민호 군 부모님이 오늘 조문을 가셨거든요. 지금 이 현장에.
네.
그러니까 똑같은 모습이 계속 젊은이들에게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제철소나 뭐 조선소나 위험한 업무를 하는 발전소나 보면 다 수년 동안 숙련된 정규직들이 안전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부터는 한 일주일 배우고 오고 석 달 배우고 온 비정규직이 와서
네.
투입하고요.
대부분 뭐 군대를 막 제대한 젊은 청년들이 와서 그 위험한 업무를 하다가 사고를 당하는 일이 계속 되풀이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회는 그때마다, 노동부는 그때마다 대책을 마련한다는데 자, 위험의 외주화 사고 몇 개만 정리했습니다. 지난 2016년 서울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망사고, 그때도 하도급 하청업체 직원이었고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이 문제에 대해서 크게 이야기했습니까?
그랬죠. 맞습니다.
이건 지난 1월 포스코 포철 산소공장 냉각탑에서 4명이나 질소 누출로 죽었는데 역시 하청업체 직원들이었고요.
운전도 있고 기계정비도 있고 전기정비도 있고 이렇게 세 개의 그 파트가 대비를 좀 잘 해가 있으면 좀 많이 사고를 좀 막을 수 있었는데.
지난 6월에 대기업 하청업체인 도금업체에서 일하던 역시 23살의 청년이 숨졌습니다. 시안화수소에 중독됐는데요.
처음 보자마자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그냥 머리만 잡고 막 울었어요. 그냥 머리만 잡고. 더 기가 막힌 의사 선생님이 또 의식이 없다고, 내가 다 죽었다고 그런 말씀하시더라고.
원래 포장 업무하던 이 청년은 사고 당일날 안전교육 없이 그냥 위험 작업에 투입됐고요. 이 청년 역시 다단계 하도급 체계의 가장 마지막에 있는 하청업체 직원이었습니다. 구의역 그 스크린도어 사고 때 그 청년 가방에 그 컵라면 기억하시죠?
네.
네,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했습니까?
기억나시죠? 네.
전혀 고쳐진 게 없습니다. 시안화수소에 중독돼서 죽었다는데 그 청년이 교육도 안 받고 그게 무슨 가스인지 알기나 하고.
그렇죠. 아무것도 몰랐겠죠.
네. 통계적으로 보면 준비가 됐나요? 통계적으로 봐도 사망재해 여러 통계가 있는데 저희가 이거 하나만 꼽아봤습니다. 3명 이상 숨지는 재해는 숨지는 사람의 85%가 하청업체 직원입니다. 결국 구조적으로 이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제조업체를 상대로, 주요 제조업체를 상대로 하청을 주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설문조사를 했더니요.
네. 네.
응답자의 40% 이상이 뭘까요? 위험한 작업이라서. 그래서 위험한 작업은 우선 하청을 준다.
네. 위험한 직업은 우리 직원은 안 시키겠다.
그렇죠.
네.
그럼으로 인해서 본인들은 책임에서 좀 책임을 면하겠다 이런 의미가 많이 담겨 있을 거고요.
네.
그럼 위험한 일을 이 하청업체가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위험한 일을 하는 사람은 숙련된 사람이 해야 되는데 하청업체 소속 직원들 중에서는 숙련되지 않은 비정규직 노동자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네.
게다가 다른 안전 설비며 시설이며 어떤 규정 같은 게 비용 문제 때문에 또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고가 이렇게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애초에 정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아예 이 부분에 대해서 위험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하청을 못 주도록 법이 바뀌던지 뭐 이렇지 않고서는 이 원청업체가 이 위험한 부분에 대해서 하청 주는 일은 이것은 계속될 거라고 봅니다.
네.
김용균 씨가 일하던 한국발전기술이라는 하청회사는 사모투자, 그러니까 사모펀드가 갖고 있는 사모펀드가 대주주고요.
네.
당연히 이익 올리는 거, 주주이익이 최고인 회사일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도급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불가피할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떤 업체에 하도급을 주느냐도 중요할 텐데 보면 입찰할 때 가장 싼 비용 제시한 업체에게 하도급이 가는, 아마 여기도 이런 사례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 위험한 작업을 하는 하청업체가 이미 뭐 정년퇴직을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요.
네.
다양한 숙련공들을 재확보해서 물론 이제 과거에 높은 급여보다는 싸게 주겠지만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청도 잘만 되면 얼마든지 운영 가능하다.
그럼요.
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하청은 하청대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가장 싼 인력을 갖다 쓰는데 거기는 최소한의 안전교육이나 안전수칙, 안전 매뉴얼을 적용하지 않고 투입한다.
네.
자, 두 명을 투입하면은 비용이 두 배로 들었겠죠. 그래서 한 명을 투입했겠죠.
네.
혼자 알아서 하라. 규정 위반을 이제 일상다반사로 어기고 있었겠죠.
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과연 태안화력발전뿐이겠는가, 서부발전뿐이겠는가. 저는 이게 KTX 통신구 화재라든가 또는 최근에 그 온열관 파열이라든가 모든 지금 민영화 조짐, 네, 지금 뭐 제주 영리병원 문제도 여기에 대한 우려가 많이 있는데요.
네. 그거 다 외주업체 가는 겁니다. 네.
시간이 흐르면서 상당히 이제 수익과 성과 중심의 기업화 현상이 결국은 노동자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것 아닌가.
네.
좀 큰 틀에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수많은 법안들이 나와 있어요.
네.
개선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법안만 나와요, 그냥.
네, 지금 뭐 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 다 뭔가 이것과 관련된 법률들을 다 개정안을 냈는데요.
네. 네.
지금 다 그 상임위에 그냥 묶여 있습니다.
네.
아직 뭐 본회의 통과까지는 안 되고 있고요. 정부도 또 법률안을 내놨어요. 전부 다 그 취지는 전부 다 이런 원청업체의 책임을 좀 강화하는 내용들입니다.
네.
하지만
이것도 그냥 법안이 나온 거죠?
네.
네, 아직 법안이 제출된 상태고요.
네.
아직 본회의를 통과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환노위겠죠, 저희 상임위가?
그렇죠.
뭐 환노위뿐만 아니고 비단 국회의원분들이 비용 절감, 아유 그렇게까지 하면 얼마나 비용이 늘어가는데요 하는 기업인들을 만날 일이 많겠습니까?
네.
아니면 어디 지금 뭐 위험물 다루는 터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청년 만날 일이 많겠습니까?
네. 네.
당연히 기업인들 이야기만 주로 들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면 법안 통과가 안 되고 제도 개선은 여전히 안 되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위험이 터졌을 때 원청기업뿐 아니라 하청기업까지 모두 다 그 책임을 강력하게 물어야만 비용을 줄이는 것보다 안전에 투자하는 것이 오히려 더 수익률을 안배하는 것이다.
네. 그게 더 절감이다. 네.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좀 하도록 우리가 제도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임방글 변호사, 최영일 평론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넘어가겠습니다.